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유몽천자 스물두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제이십이 과정 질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질병, 이 장생불사, 척동, 모친, 병근, 원인, 출처, 오예, 타인, 전염, 악, 호흡지기, 폐부, 수족, 대발, 위생, 의술과 정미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폐일언, 흑사병, 괴질, 니질, 라질, 천백, 혈분, 증세, 차별, 약, 의약, 소성, 명의, 묘방, 수단, 치료, 주의, 별택, 준절, 냉습, 처소, 생전, 연년 익수, 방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사람이 세상에 처하야 질병이 없으면 장생불사할 줄은 비록 척동이라도 아는 바나, 그러나 인생이 제 모친에게서 날째부터 병근을 타고 나나니라. 그 원인과 출처를 말할진대 진대 이 병의 씨는 오해한 대로부터 나나니 혹 타인에게서 전염이 되거나 혹 악한 기운 중에 독한 벌레가 호흡지기를 따라 폐부로 들어가거나 그렇지 아니하면 혹 수족과 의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 자, 다음으로 의복에 묻어 차차 대발하는 폐가 있는 고로 위생을 힘쓰는 의술가가 지극히 정미한 데까지 연구하여 보고 그 원인의 출처를 다사리랴 하야 폐일언하고 정결한 것을 위주하나니, 대저 흑사병과 괴질과 니질과 이 전, 전질과 및 천백 가지 질병이 있는데 같은 병에도 사람마다 그 혈분의 달함을 따라 증세가 얼마큼 차별이 있으므로 쓰는 약도 같지 아니하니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잘 봐 주십시오.
자, 다음으로 하니라. 기중에 의약으로 능히 소성코 하기도 하며 의약을 쓰지 아니할지라도 자연히 낫는 것도 있으며 또 비록 명의의 묘방과 수단으로도 치료치 못하는 것도 있나니 그러한 즉 우리의 주의할 것은 위생이라. 거처를 별택하고 음식을 준, 이 준절히 하며 의복을 정결히 할 것이요 또 태양기운을 가까이 하고 냉습한 처소를 멀리함이 생전에 연년 익수하는 방법이니라로 되어 있습니다. 잘 봐주셔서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